안녕하세요. 선녀와 나무꾼입니다. 나무꾼은 오늘 이 태양열 온수기를, 온수기에 검은 비닐을 씌우면은 어, 이 태양열 이 효율이 조금 높아질 수도 있지 않을까 하는 기대감에 이 검은 비닐을 씌워 보려고 합니다. 예, 지금 비닐을 씌워 봤습니다. 검은 비닐을. 아, 이 검은 비닐을 씌워 보니까요, 첫째 이게 저 농업용 밭에 그 잡초 발화 방지용 그 비닐이기 때문에 두께가 아주 얇습니다. 그리고 폭도 좁고요. 그래서 여기 세 폭을 해서 그 비닐을 덮어 봤는데요. 일단 이 수명이 얼마 못 갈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 저 틈새가 있어서 따뜻한 공기가 많이 그 셀 것 같고요. 그래서 지금 대충 해보고 이제 효과가 있나 없나를 한번 살펴본 후에 이제 다른 그 대책을 한번 강구를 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지금 어설프게 음, 작업을 대충 완료를 했습니다.
이 온도는 상당히, 온수를 그 데우는 효과는 상당히 클 수도 있을 것 같은데, 이 그러니까 이 저 하우스 비닐처럼요, 이 검은 비닐이 좀 두꺼운 거 있잖아요. 그거면은 참 좋을 것 같다는 그런 생각도 듭니다. 아니면은 이 검은 비닐을 씌워 놓고 위에 그 뭐라고 해야 됩니까, 하우스 비닐을 작업을 해볼까 하는 그런 생각도 생기네요. 일단은 <laughs> 그 작은 또 실험을 해 봅니다. 이제 그 밑에 그 온수기, 온도계, 그죠? 온도계가 얼마만큼 높아지나 관찰을 한번 해봐야 되겠죠. 어쨌든 이 비닐이 너무 얇습니다. 얇아서 오래 못 갈 것 같아요. 그게 제일 문제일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음, 이 이제 여기서 이런 공간이 생기니까 따뜻한 바람이 나올 거라는 거. 예, 일단은 또 다른 시도를 한번 해봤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 예, 저 태양열 온수기에 일단 까만 비닐을 씌웠는데요. 확실한 효과가 있는지 없는지 검증을 해보기 위해서 이 밖에다가 투명 비닐을 씌우려고 그럽니다. 지금 이 상태 같으면은 이 저 까만 비닐이 그 밭에 비-, 저 잡초 방제용 비닐 멀칭용으로 사용하는 거기 때문에 약해서 아마 바람이 조금만 불어도 찢어질 겁니다. 그래서 밖에 두꺼운 하우스형 비닐을 세우려고, 씌우려고 그럽니다. 예, 그 작업 과정은요, 그냥 너무 길어서 안 담고 마지막에 다 작업이 끝난 후 영상을 담겠습니다. 예, 일단 작업이 끝이 났습니다. 그 얼마만큼 효율이 높아질지 그건 잘 모르겠고요. 음, 이렇게 하면 조금은 효율이 높아지지 않을까 그런 기대는 좀 합니다. 여기 나름대로 이 열기가 빠져나가지 않게요. 이제 그 밑에 함석판을 대고, 그 다음에 이 틈새도 실리콘을 싸서 하여튼간에 최대한 저 뭐라고 해야 됩니까, 열기가 밖으로 빠져나가지 않도록 뭐 방비를 나름대로 했습니다. 이제 효율이 얼마만큼 좋아질지 기다려 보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